안녕하세요, 법학자 훈우입니다. 오늘은 농장을 처음부터 걸어가는 콘텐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새로운 꿈이 생겼는데 바로 가드너라는 꿈이에요. 정원을 꾸며가는 무드림 금산 초입에 있는 대나무 밭인데요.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양쪽으로 우거진 숲을 만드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인데 일단 9월 달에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블루아이스도 제가 다 직접 심은 것들이고, 앞에 지금 잡풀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특히 강아지 풀이 진짜 번성하더라고요. 9월 달에 잡초 제거를 하기 위해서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있는 목수국밭이 있잖아요. 이 목수국도 7월 달에 심은 건데 그나마 얘가 제일 살아있네요. 여기도 봄에 수국을 전체적으로 다 심으려고 합니다. 가든을 꾸미는데 10년 정도 걸린다고 하죠. 저는 이제 막 1년 차이기 때문에 할 거는 정말 많고, 저희가 20년 전에 매입하기 전 주인이 흑염소 농장을 하던 곳인데 저희도 이제 정비를 하게 되면 흑염소, 오리, 강아지, 고양이 몇 마리라도 좀 키워볼 계획도 가지고 있어서 뛰노는 농장을 만드는 게 기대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무드림 금산의 컨셉은 자연과 가장 가까운 쉼이라는 브랜드 철학을 가지고 있고, 전체 다 자연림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이 공간 안에서 쉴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여기는 제1주차장이고요. 그리고 위에는 유리온실이 지어질 곳입니다. 유리온실에서도 다양한 허브 식물을 비롯해서 꽃과 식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유리온실은 9월, 10월 정도면 완공이 될 것 같아요. 어제 비가 진짜 많이 온 날이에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비가 많이 고여 있는데, 좀 우리 농장에 하나 아쉬운 점이 이거죠. 이렇게 지른 공간들이 좀 있다. 빠르면 9월, 10월에 다 전체적으로 콘크리트 포장을 하면 훨씬 더 쾌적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작은 개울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앞으로 좀 더 인공적으로라도 좀 물을 흘려 보내서 개울로서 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하고, 저기가 이제 핑크뮬리 밭으로 조성되고 있는 곳이고요. 왼쪽에 있는 게 무드림 금산 카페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무드림 스테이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곳을 중심으로 활성화가 되고 있지만 앞으로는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30만 평 모두를 개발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롤모델로 삼고 있는 건 힐리언스 섬마을, 그런 공간처럼 많은 사람들이 휴식을 느낄 수 있는 상징적인 공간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기도 사연이 많은데 지금 이게 100평 정도 되거든요. 다 판잔디를 식재한 곳입니다. 여기 조성하는데 얼마 정도 들 것 같으세요? 100평밖에 안 되는 곳인데 이거 조성하는데 4천 정도 들었습니다. 이 석축 블록이 300개 가까이 들어간 거고요. 이거를 안 쌓으면 아무래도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카페들 가보면 돈을 아끼기 위해서 석축 안 쌓은 곳이 굉장히 많죠. 아무런 방비를 안 한 곳도 있는데 비가 오게 되고 무너지게 됐으면 산사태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방비하기 위해서 다 했고, 위에가 조금 황량하긴 한데 능도화 덩굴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라나게 되면은 능소화 꽃으로 다 덮인 굉장히 아름다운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사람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애견들의 음수대로 이용하고 있고, 이제 산책하고 나면 발을 씻어야 되니까 이쪽은 핑크뮬리를 6월 달에 심었습니다. 사실 6월이면 굉장히 늦은 거거든요. 봄에 심었으면 올해 9월 달에 핑크뮬리 밭을 7, 80cm 감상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올해는 꽃은 보기 힘들고 이거는 벚꽃이고요. 뒷부분은 전체 다 핑크뮬리로 약 300평 정도 됩니다. 여기는 목수국이 이렇게 심어져 있고 이쪽에는 다 핑크뮬리. 이런 꽃들도 다 인동초 덩쿨나무 심었고 가드닝이라고 하잖아요. 정원을 꾸며가는 건데 한 8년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성과를 낸다고 하더라고요. 이 가드닝을 하는데도 곳곳에 물 들어갈 곳이 너무 많아서 계속 스프링클러 돌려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 잔디도 잘 자라고 하니까 이것도 다 혼자 셀프로 설치를 했고요. 조립식하고 위에 이케아에서 산 파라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세팅을 했습니다. 몇 번 영상을 통해서 공개하긴 했는데 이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풍광이 되겠고요. 군청이나 대전과 가까우면서 풍광이 넓게 마련된 곳은 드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강점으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에어컨이 지금 90평형으로 마련했거든요. 여기가 50평밖에 안 되는 공간인데도 90평형으로 마련해서 엄청 시원합니다. 시원한 내부에서 밖을 바라볼 수 있는 강점이 있는 곳이고, 전면부에서 비 오는 날 비도 감상할 수 있고 반려견이 뛰어노는 모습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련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이 가장 여유로운 시간입니다. 무드림 건대에서 쓰고 있는 똑같은 케냐 싱글을 쓰고 있는데 이제 발효가 충분히 된 커피고 상당히 고가의 커피이기 때문에 드신 분들은 어디에서 샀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커피이기도 합니다. 그런 풍경에서 마시면 상당히 커피 맛있겠죠. 네, 마셔볼게요. Good입니다. 지금은 월화가 저희가 쉬는 날이어서 여기 쇼케이스를 다 뺐는데 푸딩은 13종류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크림 푸딩이죠. MZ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떠먹게도 8종류 그렇게 하고 있고, 저희가 베이킹 공간이 있잖아요. 주방을 저번에도 콘텐츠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일반적인 푸딩이 생산되는 공간이고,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빵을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금빵을 비롯해서 치아바타라든지 이런 다양한 빵 종류를 생산하려고 하고 40종류 정도의 디저트를 생산해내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무드림 금산을 살펴봤고요. 이 전면에 있는 무드림 스테이는 지금은 좀 내부가 좀 지저분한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 공개를 못하고 있고, 보신 것처럼 상당히 큰 편이죠. 아래가 70평, 위에도 60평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독채로만 사용할 수 있고요. 한 팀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단체로 오게 되면은 20명도 받을 수 있어요. 간단한 과 MT 정도는 받을 수 있고, 여기도 빠른 정비를 통해서 9월달 정도에는 무드림 스테이를 오픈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이 뒷부분에가 산책로로 연결되는 코스인데, 지금 보이는 이 완만한 경사로 올라가면 약 40분 정도 산책할 수 있는 소나무 숲길이 나오거든요. 지금도 산책할 수는 있는데 조금은 위험한 측면이 있어서 평평한 길로 나무도 좀 벌채를 하고 꾸며가려고 합니다. 요새 자쿠지가 유행하잖아요. 빠르면 9월, 10월에는 이 자쿠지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풍광이 있는 무드림 금산에 와주시면 무드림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한테는 서비스 디저트를 드리도록 스태프한테 말해놓겠습니다. 평화로운 모습의 오늘의 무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